자, 우리 틀딱들 오늘도 잘 쉬었습니까? 자, 내일 출근을 기념하여 다시 대선 아시죠? 대선. 자, 글자 거꾸로 계산에 간단하게 식사 한번 하겠습니다. 자, I am 술 땡땡. 오늘 안주는 음, 간단하게 자, 늘 먹는 미역국, 그리고 두부김치, 그리고 자, 간단하게 두루치기에 식사합니다. 그리고 뭐 늘 먹는 밑반찬들, 건강에 좋은 마늘, 그리고 혈관을 막히게 하는 스팸 볶음, 자, 피해 좋은 미역국. 자, 이제 간단하게 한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전태무 잘 쉬었죠? 그럼 내일도 파이팅 해야죠. 위하여. 두부에 김치에 잘 먹겠습니다. 음, 음, 음. 게스트 모셔가지고 다시 같이 한번 먹어야 되는데 현재 상황이 또 상황인 만큼 아쉽습니다. 그래서 제가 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위하여. 건강에 좋은 마늘. 그럼 내일 다 뵙도록 합니다. 틀딱들, 쉬는 틀딱들은 잘 쉬고, 출근하는 사람 출근하고, 내일 봅시다. 사랑합니다.